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노란 진흙근이라고 하는 진흙근 한자 들어간 한자 정말 <laughs> 많거든요. 제가 한번 오늘 그거 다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혹 경희서당 책이 있으시면 백삼십일 쪽에 정리했는데요. 장장 <laughs> 하나, 둘, 네 페이지 돼요. 네 페이지 스무 자가 된다는 얘기인데 천천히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책이 없으신 분은 그냥 보셔도 충분히 같이 한번 암기하실 수 있으니까 시, 즐겁게 한번 시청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흙근 완전히 좀 섭렵해야 되겠죠? 부지런할 근, 삼갈 근, 겨우근 한번 보시고요. 무궁화근, 구슬근, 벨근, 흉년들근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은근할 근, 매흙질할 근, <laughs> 맑을 근. 이제, 이제 이 근자가 이 모양으로 배워도 근으로 보거든요. 어려울 난부터 시작을 해서 한수한, 말릴한, 탄식할 탄, 여울탄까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천천히 한번 보시죠. 어, 펼탄, 역귀 쫓을 나까지 음, 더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넘겼네. 자, 그 다음 보시죠. 진흙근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책을 보시면 서체가 이렇게 해서체면 참 정확히 나올 텐데 첫째가 약간 좀 다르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가 이렇게 해야 진짜 진흙 근자고요. 아래를 보시는데 만약에 위에가 이렇게 한일이 떨어져 있다면 제비꽃근이라고 정확히 구분을 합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따로따로 쓰지 않나요? 그냥 잘 쓰지 않기 때문에 구분하진 않지만 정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한번 더 정리하는데 경희서당 책에 있는 글씨체 서체가 약간 조금 제가 보기에 부족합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래가 조금 붙여 있고 이 아래 옆에 제가 근데 부록에도 써놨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제비꽃근이라고 보시고 우리가 흔히 노란 진흙근이라고 보고 진짜 진흙은 이렇게 됩니다. 어, 위에 누를 황자가 왔기 때문에 누를 황자가 왔기 때문에 황자 모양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으면 돼요. 여기는 꽃이기 때문에 풀초가 한들한들 있으면 돼요. 외우시기 편하죠? 자, 노란 진흙근엔 노란 황토의 황자 모양이 들어가야 되고 꽃이기 때문에 풀초가 한들한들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분을 한다는 얘기예요. 구분하셨으면 이제 시작하죠. 그래서 노란 진흙 근 때문에 근발음을 하고요. 흙토를 집어넣어서 진흙밭에서 부지런히 힘쓴다는 말로 부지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근면, 근무, 근로, 개근, 퇴근, 결근. 여러분이 부지런히 일하는 관계된 한자는 다 들어갑니다. 저도 참 개근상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때는 개근상 받는 것이 얼마나 전 좋았습니다. 제가 정말 성실하게 아파도 학교를 갔기 때문에 어, 정말 뭐 진짜 성실성은 최고인데요. 육 년 개근 다 탔죠. 중학교 탔죠. 고등학교 탔죠. <laughs> 학창시절 내내 다 개근이었답니다. 대단하죠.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 올리는 것도 아마 이 개근의 효과일 건데요. 부지런하다라는 뜻의 근자입니다.
삼갈근 볼게요. 앞에 말씀원에다가 뒤에 진흙 근자 집어넣습니다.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말을 조심하라. 조심하라 했습니다. 말이 진흙밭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정말 말 조심해야 돼요. 말이라는 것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실수는 정말 말하기 전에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해야 됩니다. 근신, 근화 신년, 근조, 근엄, 우리 근조 때 많이 보시는 경향이 좀 있죠. 겨우근인데요. 사람인의 근자입니다. 겨우겨우 농사지으며 근근히 삽니다. 겨우 진흙밭에서 한마지기에서 그냥 먹고 근근히 산다 해서 우리 근근히 근소 차이로 이럴 때 겨우 진흙밥 조금 있는 사람이에요. 무궁화근은 나무목의 근자니까 누런 진흙밭에서 사는 무궁화 나무입니다. 무궁화 나무, 나무 근자고요. 근화는 무궁화 꽃이겠죠. 자, 구슬 근자를 보시면 앞에다가 구슬 쓰고 뒤에 근자 써서 진흙밭에 발견된 근인데요. 근유라고 해서 유자도 옥류가 되겠습니다. 그냥 뭐 이름자에도 쓰고 딱 봐도 구슬근이죠? 이런 거는 그냥 읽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뵐근, 이건 좀 볼까요? 진흙근에다가 볼견인데 보다와 배다는 달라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보다지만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찾아갈 때는 찾아 뵙다입니다. 그때 쓰는데요. 진흙 길을 잘 지나가다, 펴다, 뵙다 라는 뜻인데 근친이라는 말이 있어요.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시집간 딸이 친정에 와서 친정 어버이를 보는 걸 근친이고 승려가 자기 속세에 있는 부모님을 보러 오는 걸 때 근친이라고 합니다. 찾아 뵙다. 직접 어려운 걸음을 하는 겁니다. 흉년들끈 먹을 게 없어요. 땅만 있어요. 먹을 곡식 없고 땅만 남았어요. 자, 기근이다 라는 말 한자 할 때 우리가 기근에 기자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근자는 똑같이 씁니다. 흉년들다. 정말 흉년들면 먹을 거 없어서 백성들이 제일 많이 고생을 하죠. 은근할 근자인데요. 부지런할 근자의 마음심. 여러분 은근히 한자인 거 아십니까? 은근히 급수무에 잘 나옵니다. 부지런한 마음이고요. 늘 속으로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은근 야단스럽지 아니하고 꾸준하게 행동 따위가 드러나지 않고 은밀하게 은근히 조금 뭐 뒷국무니로 뭐 뭘 깐다 <laughs> 이런 뜻이 아니라 좀 좋은 의미로 보십시오. 은근히 음, 사랑한다거나 좋아 지낼 때 갑자기 좋아하는 뜨거운 열정의 사랑도 좋지만 은근히 정드는 것도 좋지 않습니까? 저는 참 은근히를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은근히 정이 들어야 오래가지 않을까요? 은근. 매질, 매흙질할 끈인데 옛날에는 집을 직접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흙으로 집을 짓습니다. 노란 진흙으로 흙을 지어서 매흙질이라는 말은 벽에 거죽에 고운 흙을 발라서 미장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호라고 해서 입구에 흙을 바른다. 많이 쓰는 말은 아니고 딱 봐도 근이라고 읽을 수 있으시죠? 흙토만 갖다가 쓰면 되겠어요.
자, 맑을 근은 물수 쓰고 근 써서 물이 맑다고 근청이라는 말이 있어요. 깨끗하다. 이거 이름자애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어려울란 보시면 흑자에다 세줄 많이 쓰는 한자죠. 드디어 변했습니다. 노란지 끈이끈이 이렇게 아래를 큰 대자로 쓰기 시작하는데요. 같은 자예요. 변형자로 보십니다. 왜 발족이 변하듯이 진흙에 발이 빠져서 새가 날아오르기 어렵다. 새가 진흙밭에 앉았습니다. 그냥 밭인 줄 알고 앉아서 새 모이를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진흙밭이면 차박차박 차박 해서 이제 걷기가 힘들고 다시 날아오르기가 좀 힘들 것이다 라고 해서 힘들다라고 하는데요. 어렵다예요. 재난, 난해, 난국, 피난, 험난, 곤란 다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난자가 되겠습니다. 한수한 보면 물수에다가 진흙끈이를 썼습니다. 양자강에 진흙이 있는 강입니다. 한문, 한족, 문외한. 여기서 문외한 할 때 한자는 한수한이 아니라 사나이 라는 뜻이 있습니다. 문 밖의 사나이, 합류할 수 없고 떠돌아하고 약간 좀 외톨이인 사람을 문외한이라고 합니다. 사나이 한 뜻도 한번 알아두시고요. 말을 한 햇빛에 말립니다. 햇볕에 진흙이 말라갑니다. 가뭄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근데 태양만 있겠느냐, 불화도 있겠죠? 불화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한건이라고 하는데 참고하시고 많이 쓰는 한자는 아닙니다. 모른다고 해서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 탄식할 탄을 갑니다. 탄식할 탄인데요. 혹시 경희서당 책 있는 분 어, 고치세요. 제가 한자로 써져 있어요. 분명히 탄이라고 했는데 편집하신 선생님이 좀 오타낸 것 같아요. 탄으로 고치시고요. 예시는 다 맞습니다. 자, 진흙 하품은 보면 진흙밭에 빠지듯이 어려움에 처해서 입으로 탄식의 한숨이 나오다. 탄식할 탄이 이 뒤에 하품을 써도 되고 앞에 이렇게 입구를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탄식, 감탄, 한탄 할 때 쓰는데 그럼 좀 차이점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좀 의문이 될 수 있는데 굳이 구분을 좀 해보면 입구가 앞에 오는 탄식하고 하품이 오는 탄식의 그동 높이, 아니 깊이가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 정말 많이 많이 탄식하는 것은 뒤에 부분에 울고 불고 막 정말 정말 힘들어하는 건 하품을 쓰고요. 아휴 하는 정도로 좀 탄식하는 건 입구를 쓴다고 해요. 굳이 구분하진 않아요. 근데 구분을 하라 하면 약간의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난자도 아니고 이제 탄자가 되어버렸는데요. 물수에다가 어려울 난을 집어넣었어요. 물이 바닥이 얕거나 폭이 좁아서 어렵게 흐르는 여울가입니다. 여울물인데 이렇게 조금 빨리 흐르는 물을 뜻해요. 한탄강 할 때 쓰고요. 탄성할 때 씁니다. 여울물을 뜻하는 한자예요. 물수에다가 어려울 난인데 탄 발음에서 좀 조심하시고 한강, 이 한탄강 할 때 제일 많이 씁니다.
어, 펼탄이라고 나오는데 손수에다가 어려울 난을 써서 손으로 어렵게 책을 펼친다 해서 탄서라고 해서 책을 펼치는 건데 이런 말 쓰지 않죠. <laughs> 그런데 <laughs> 굳이 읽기 문제 나오면 혹시 최고급수에서 물어볼까 싶어서 제가 한번 써봤고요. 이걸 좀 보실게요. 역귀 쫓을 나자인데 사람이 어려움을 가져다 주면 귀신 쫓아내잖아요. 옛날에 나래라는 게 있었습니다. 민가나 궁중에서 음력 석 달 금음날에 십이월 밤 삼십 일 밤에 잡기를 쫓아내기 위한 의식을 하는데요. 이 나래라는 그 춤이 이렇게 이렇게 춰요. 이렇게 밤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캡처 그 사진 있는 걸 좀 첨부를 했는데요. 이렇게 옛날엔 나래라는 게 있었다는 거, 춤추면서 귀신을 쫓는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는데 나자 발음이에요. 어려울 난자 나예요. 특이하죠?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노란 진흙 근 들어간 한자 배우셨습니다. 감사합니다.